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란 제목으로 우리 신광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학교 1학년 때 일입니다. 1981년 봄이었는데 학교에서 그 체육대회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1학년이 4학년 선배님들하고 농구 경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1학년이라서 뭐 잘못하고 4학년이라서 잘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도 우리 반에서 신학과였는데 제일 잘하는 친구들이 나갔고, 물론 거기 키가 좀 저도 있으니까 저도 나갔고 그랬는데 우리가 그 4학년 선배님들한테 월등하게 점수를 지고 있는 겁니다. 전반이 다 끝나가는 무렵인데 그 상대방 4학년 선배님들의 그 골대 뒤에 우리 같은 classmate의 그 약간 나이가 드신 분들이, 그때는 뭐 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신학교 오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세 분이 손을 붙잡고 골대 뒤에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4학년 선배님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었겠습니까?
신학을 배우러 온 거고 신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1학년 차 꼴불견들이 골대 뒤에서 손을 들고 있는 거죠. 시간이 지났는데요. 우리가 던지는 공은 잘 들어가고 그 선배님들이 던지는 공은 잘 들어가지 않고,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이 되었는데요. 우리 1학년이 우리 반이 월등하게 이겼고 그랬던 기억을 갖습니다. 43년 전의 일인데요. 얼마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지 몰라요. 손을 들고 있던 그분들, 즉 이름을 제가 기억하는데 어쩌면 그분들 중에는 돌아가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정맘, 김칠령, 전재중 이라는 후예니 목사님이 되셨는데요. 하나님의 세계는 때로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들을 신학교 1학년 때 체험을 하게 된 거죠. 신학교 때 이야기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은 1학기를 마치고 이제 2학기 등록을 앞뒀는데 우리 친구 하나가 등록금이 준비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하고, 하나님 제가 3일을 금식하러 가겠습니다 하고 기도원에 올라간 거예요. 기도원에 올라가서 등록금이라는 이런 절실한 문제를 갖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한 끼도 하고 두 끼도 금식을 하고 세 끼를 하려고 하는데 그 음성에 이런 음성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야, 앞으로 목회를 하다 보면, 목사를 하다 보면 얼마나 많이 금식할 일이 많은데 이 등록금 정도 가지고 3일 금식을 하면 너는 아마 평생 그냥 금식하다 죽을 거다. 그러니 어서 내려가라. 계속 이 마음이 주는 거예요. 내려가라. 여기서 이렇게 3일씩 등록금 정도 가지고 금식할 일은 아니다 하는 마음을 계속 주는 거예요. 이분이 내려왔대요. 그냥 두 끼니 금식하고 내려온 거죠. 내려왔더니 정말 뜻밖의 분이 등록금을 다 준비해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 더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이건 저에 관한 이야기예요. 1학년 2학기 때인가 그러는데 저는 고향이 충남 태안이라는 아주 시골에서 살았고 뭐 어려운 가정이었고, 그래서 제가 돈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에게 3만 원만 빌려줘라. 그러면 뭐 언제쯤 주겠다. 그런 거였는데 그 친구가 문황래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저에게 3만 원을 주면서 하는 말이에요. 광수야, 언제까지 돈 갚지 말고 내일부터 1분씩 3일만 기도해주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1분씩 3일을 기도해야 되는데 좀 넉넉하게 제가 3일을 기도해 주었던 적이 있어요. 그 친구는 기도의 힘을, 기도의 위대함을 알았던 거죠. 저에게 돈 갚는 것보다 1분씩 3일을 기도해 줘라, 이렇게 요구를 했던 거지요. 이 서두에 이 기도에 관한 이야기를 왜 이렇게 드리는가 하면은, 제가 이제 결론을 지을 때, 아, 그래서 그 기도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서두에 말씀을 드렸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겁니다. 출애굽기 17장은 두 가지의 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홍해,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따르고 있죠. 앞으로는 큰 바다죠. 옆은 협착해서 도망칠 수도 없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독 안에 든 쥐입니다. 이런 상황에 홍해라고 하는 큰 난관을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네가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 하나님 주신 지팡이입니다. 그를 쳐라 했고, 이 홍해를 정말 마른 땅처럼 건넜다고 성경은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를 따르던 모든 애굽의 병사들은 그곳에서 죽게 되고요. 이런 큰 기적을 본 백성들이 오늘 어디입니까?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의 일입니다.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고요, 모세를 원망하는데 17장 3절에 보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을 목말라 죽게 하려는 거냐 하면서 모세에게 막 항의를 하고 싸우자고 덤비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이러다가 조금 있으면 백성들이 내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니까, 모세야, 내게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가 손에 있지 않냐? 호렙산에 있는 반석을 그 지팡이로 내려쳐라. 그러면 물이 나오리니. 장로들을 데리고 산에 오르잖아요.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로 반석을 쳤더니, 여러분, 이 바위가 물을 내는 곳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지팡이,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향해 쳤더니 반석에서 물이 콸콸콸콸. 할렐루야. 여러분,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부르게 됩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더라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한번 따라 손을 오른손에 한번 대시고 가슴에 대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지하고 오늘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장 전반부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이 그렇고요. 우리는 오늘 본문 이야기를 이제 나누려고 하는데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아말렉과의 전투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모세와 다투고 내적인 분쟁과 불만을 가진 것에 대한 어떤 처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말렉이라는 전쟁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선택을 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그 종하고 싸운 결과로 어쩌면 이런 전쟁을 허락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크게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아말렉이 배우는 교훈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그들이 생각하기에, 아, 저들은 오합지졸이다. 왜냐하면 거기는 누가 있습니까? 남녀노소. 전쟁을 하려고 뭐 무기를 갖추고 이렇게 전쟁터에 나가는 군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출애굽할 때 나왔던 어른에서부터 저기 칭얼칭얼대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사람들까지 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무기도 없죠? 변변한 전투를 갖춘 것도 아니죠? 스스로 교만해졌습니다. 아하, 저것들. 그런데요, 그렇게 생각했던 아말렉이 큰 교훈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대적하려고 만들었던 그들의 무기가 아무 쓰잘것 없는 것이 되고 만다는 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무기는 곧 그냥 부러지고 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권능에 도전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장석진 목사님이 어저께 80회 생신을 지내셨잖아요. 이렇게 80을 지내기도 하고, 어저께 설교를 하셨던 박기성 목사님은 91, 둘을 이렇게 사신다고 그럽니다.
100을 사시는 분도 있고요. 지난주인가 언제 보니까 117을 사신 분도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120을 살든 아니 더 살든 우리는 단 한 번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죽을 거고요. 우리는 다 죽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결단코 하나님의 권능에 도전하지 않겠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에 도전할 만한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권능에 늘 순복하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요, 여호수아가 배우는 교훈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아말렉을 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바로가 이스라엘을 추격할 때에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봐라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냥 보기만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자신이 칼을 들고 어디 전쟁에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때때로 사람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매개체로 사용한다는 것을 여호수아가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아, 지난번에는 나를 보고 가만히 서서 보기만 하라고 그러더니 이번에는 나가서 싸우라는 거죠. 음? 여러분, 오늘 뉴욕 성결교회 이 10월 둘째 주 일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귀한 사역의 그 현장에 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 하나님 저를 쓰십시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고 우리를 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멋지게, 아름답게, 귀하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우리를 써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분들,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요, 오늘 결론과 같은 말씀인데 기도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는 싸웠고 모세는 하나님이 주셨던 지팡이를 들고 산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 아론과 훌이 같이 올라가게 되잖아요. 근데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가 싸움에 나가서 여호수아가 지쳤다는 말씀은 없어요. 그런데 누가? 모세는 손이 피곤해서 내려오고 힘들었다, 팔이 무거워졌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여러분, 영적인 일일수록 더 피곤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가끔 우리 이제 성도님들은 그런 생각 할 때 있잖아요.
목사님은 뭐 설교만 하고 뭐 말씀만 전하면 그 나머지는 뭐 심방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시지만 그냥 때로 쉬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가질 때 우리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 종들이 때로 한 번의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한 시간에 30분 설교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뇌를 하고 고민을 하고 어떤 말씀, 이 말씀을 또 전하다 보면 어떤 성도는 혹시 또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것은 아닐까? 별별 생각들을 다 하면서 정말 영적인 고뇌와 감내를 견뎌내면서 때로 한 편의 설교를 만들어내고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 전쟁터에 나가는 이 여호수아가 들고 있는 칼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뭐 자치게 하는 그런 막대기가 아닙니다. 무거운 칼입니다. 그런데 그 무거운 칼을 휘두르는데도 여호수아는 힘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저 그냥 산에 올라가서 손 들고 기도하는 모세는 너무너무 힘들었다. 이런 표현을 성경은 씁니다. 아론과 훌이 받쳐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손이 들고 있을 때는 여호수아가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후퇴하고 밀려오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여호수아가 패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모세가 들었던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지팡이가 여러분의 오른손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 편 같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 편 같습니다. 잘 배우고 잘난 사람들 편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들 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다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손 이렇게 한번 하고 하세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또 한 주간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도움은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의 도움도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갖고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살아가면서 꼭 풀어내야 될 숙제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흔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중요한 문제를 갖고 내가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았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을 해 주시려고 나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막 금식도 하고 뭐 철야도 하고 막 목이 터져라 기도도 하고 이랬더니 응답을 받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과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예, 뭐 하고 있니? 기도해라. 응답해 주시려고, 도와주시려고, 이루어 주시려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가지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모세에게 들려주시던 그 지팡이, 여러분 모두에게 그 지팡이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듣고 나아가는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대적들은 마침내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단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권위에 권능에 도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대적자로 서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매개체로 사람들을 사용하는데 내가 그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의 매개체가 되자. 또 하나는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나타내시는데 하나님은 때로 응답해 주시려고 우리에게 기도하는 과정을 가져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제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적입니다. 제가 암에 걸렸었고요. 무슨 병에 걸렸었고요. 제가 사업이 쫄딱 망했었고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에 걸려보지도 않고 사업에 망해보지도 않고 가정이 큰 파탄의 지경에 이르러 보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여기에 예배당에 있다면 암에 걸렸던 사람보다, 죽을 병에 걸렸던 사람보다, 사업에 망했던 사람보다, 가정이 파탄의 지경에 이르렀던 사람보다 내가 더 행복한 사람이다. 그죠? 그런 큰 일도 당해보지 않고 내가 오늘 예수를 믿고 있다면 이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이걸 잘 인지하지 못해요. 그리고 크게 무슨 사건을 터지고 무슨 환경을 만나고 그것 때문에 내가 예수를 잘 믿게 됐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증은 내가 오늘 그런 큰 사고, 사건, 어려움 겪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기도의 용사가 되었다. 이게 얼마나 행복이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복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믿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 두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삼아주신 것을 고맙습니다. 평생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권능에 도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실 때에 우리를 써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과 기적을 일으키신다면 우리들을 기도의 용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모세처럼 하나님의 지팡이를 든 그 모세처럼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